아침의 기도 7월 11일. 풍랑을 잠잠케 하시는 주님. 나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손 안에서 내가 안전함을 고백합니다. 어제의 모든 고난을 털어버리기 원합니다. 오늘도 어제처럼 어려우리라는 비관적인 마음을 버리게 하소서. 어제는 어제의 근심으로 마치고 오늘은 새로운 기쁨이 있을 것을 믿습니다. 모든 풍랑을 잠잠케 하시는 주님의 능력이 나의 하루를 평탄케 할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내 삶의 모든 재료가 선하게 활용될 것을 믿습니다. 성공만이 선하게 활용되리라는 생각을 버리게 하소서. 때로는 실패가 더 큰 기쁨의 재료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나를 지키실 줄 믿습니다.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잠언 3장 56절 말씀. 아멘.